구원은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받는다는 말씀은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에요. 저도 이 말씀에 100% 동의하며 그 은혜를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죠. 그렇지만 예수천국 불신지옥을 외치는 것은 절대로 반대해요. 길을 걷고 있는데 한쪽에서 확성기가 울려요.
여러분은 모두 전자기파 과민증에 걸려 있어서 얼마 후에 전부 다 죽을 겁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구름버섯을 다려 드세요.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하죠.
또 시작이군.
경찰은 저거 단속 못하나?
전자기파 과민증이라고? 난 그런 거 안 믿는데.
그런 게 있다 한들 구름버섯을 먹으라고?
예수천국 불신지옥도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에게 천국과 지옥은 학계에서 정식으로 인정받지 못한 전자기파 과민증처럼 들릴 거예요. 그리고 설사 천국과 지옥을 믿는 분들이 있더라도 그 길이 예수님뿐이라는 말은 방금 전 구름버섯과 다르지 않고요. 더군다나 불신지옥은 당신들은 모두 다 죽을 운명입니다를 전제로 하기에 이에 반감을 가지지 않는다면 그게 더 이상할 노릇이죠. 우리가 이성 간이건 부모와 자식 간이건 이해와 공감이 전제되지 않으면 아무리 옳은 충고라도 잔소리나 더 나아가서는 언어폭력으로까지 느껴지는 것을 생각해보면 예수천국 불신지옥을 외치는 것은 대화의 스킬 면에서 정말 최악이라 생각해요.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최소한의 설명조차 없이 불신지옥을 외치다 보니 사람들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죠.
자식들을 지옥에 보내버리는 신이라면 차라리 믿지 않겠어.
또한 행위의 중요성을 쏙 빼놓고 예수천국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 사람들은 이런 오해를 하고요.
맨날 불법에다 남들에게 이렇게 피해를 주는데도 예수만 믿으면 천국에 간다고?
반대로 아무리 착하게 산다 한들 예수 안 믿으면 다 소용없다는 거잖아.
어떤 이는 이런 폭력적인 메시지를 온몸에 휘감고 거리를 활보하며 어떤 이는 이를 맞지도 않는 4개 국어로 번역한 현수막 깃발을 세워 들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승합차 스피커 소음과 함께 광화문 거리를 끝없이 맴돌며 선량한 시민들에게 민폐를 끼치는가 하면 또 어떤 이는 이에 질세라 좀 더 창의적으로 평창올림픽 메달 수여식 때 손팻말을 드는 방법으로 전 세계에 한국 기독교의 몰지각함을 생중계하기에 이르렀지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는 말씀 있잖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 말씀은 심지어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실 때도 지켜주세요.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티끌 같은 저에게도 늘 무례하지 않게 늘 인격적으로 대해주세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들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토록 무례하다니요. 그분들께 꼭 묻고 싶어요. 당신은 정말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사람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자기 만족이나 그저 공로를 쌓자는 마음에 그토록 무례한 건가요?